와, 또 티모 deck이에요. 음, 나쁘지 않은데 그것도. 가입하겠.
저기도 나, 저기도 나.
음, 가입시다.
우와, 또 올라가면 돼?
오케이. 아까에 망했던 걸 요거를 좀 극복시켜 봅시다. 자, 뭐 여기서는 뭐 딴 거 고민할 필요 없지. 그냥 길잡이 갑시다.
모든 지역이 하나로 뭉칠 겁니다.
빠라바람.
난 집이야.
가라.
아우, 안 돼.
두 마리 있으면 치고 올리고요. 어, 두 마리 있네.
자갈 케이크랑 용암 과일 가져왔어.
오케이. 더 좋아졌어. 자, 명서 부수는 거 나와라. 간다.
손님이 나가신다.
호호. 다음 턴 어마어마하게 날아가요. 고.
날 따라와.
아, 이걸 지금 못 가겠네. 그냥 가, 갑시다 그냥. 이
친구가 있으면 편하긴 하겠지.
편하긴 하겠지. 까빠이. 음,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고요.
불타는 하늘 속 별빛에 타오르는 신들이 보여.
으 달려갑니다 바로. 까빠이트 하나 더.
모두 따라야만 해.
고! 자, 일단 무조건 때려 박고 봐요. 딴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때려 박고 보는 거야.
어제 어둠뿐.
아야! 안녕, 바위곰 친구들.
아이고 친구들 안녕.
띠리띠리. 안녕하세요, 에프이님. 우리 명소가 너무 없는데 큰일 날 수도.
머리 위에 눈이 발밑에는 비가.
기절. 오케이. 상대방 웬만하면 끝났다 이제. 따라다랑.
모든 건 분석할 수 있어. 다르킨까지도 말이지.
어디로 가는 겐가?
음, 저렇게 오신다? 우린 너무 좋은데요? 우린 너무 좋은데요?
아직 연구가 남았. 낮잠 시간인가?
오케이. 명소 하나만 떠주세요. 아, 나 이런. 글쎄요. 왜 버릴까요, 상대방? 자리 만드는 것 같은데요?
가세, 모자 챙겨 수염도 빗겨주게.
우리도 가야 돼. 고!
그럼 문제 없지.
그럼 문제없지. 거의 다 왔어요. 니코였어? 니코, 니코니.
이번 연설은 제일 큰 모자를 준비하게.
오케이, 소금기둥. 가파이트의 레벨업이 다가오고 있어요. 드르. 힐링.
아이검 집을 부수고 있...
가파 레벨업. 오. 자, 이번 턴 웬만하면 다 막습니다. 진짜 웬만하면 막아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끝이야? 어디까지 오는지 한번 봅시다. 버프 한번 쓸려면 쓰세요. 음? 빠라밤빰. 티모 컷!
내 버섯들이!
후! 갑니다. 멈출 수 없는 힘. 빠스.
업! 아니 어떻게든 진짜 뭐 <laughs> 음... 이번 판도 또 명소가 없는 걸로
발 밑에는 눈이, 머리 위엔 비가.
힘내고 B가 아 명소를 아, 명소 소환합시다.
왠지 빨리 자란다니까. 짠짜라짠!
무조건 센 거 가고 봐야죠. 저희가 아마 명소 터지는 게 좀 있을 거예요. 유성. 음. 찾아보아요. 음. 건너뛰기 해봅시다. 지금 필요한 게 이런 것보다 그게 필요하거든요.
날 따라와!
갑시다. 송기동까지. 요걸 좀 늘릴 수 있는 게 필요했었는데 안 나오네. 음.
마실 거든 정보든 다 팝니다.
근데 뭐 안 오진 않을 거고요. 음. 이 명소덱의 최악의 점이 있다 뭐냐면 이거를 위치를 또 못 바꿔요. 그게 너무 문제야. 오케이.
자갈 케이크랑 용암 과일 가져왔어.
요걸로 갑시다잉.
뭐부터 수정하지? 무대?
음흠.
아니면 가사? 할 게 너무 많아.
이야. 와, 이래 되면 되게 곤란해지는데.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거야. 짠짜라짠!
짠짜라짠. 너가 달려요.
내가 말실수라도.
음. 그대로 막아주시겠다고? 너무 좋은데?
숨어들어. 근데 뭐 저기까지 인정인가요?
친구가 있으면 편하긴 하겠지.
편하긴 하겠지. 아우, 아, 니가 이제서야. 나쁘지 않다 그래. 나쁘지 않은 카드가 떴어요. 음. 다음 턴에 화려하게 모두 다 가면 되겠네요. 오. 빰빠라밤.
다 엮어내기 전엔 제 여정은 끝나지 않을 거예요.
탈리야. 얍스.
어서요. 볼 게 정말 많아요.
아, 상대방 또 필드를 꽉 채우네. 그건 뭐 킹 쫄 수 없죠. 까빠이. 오.
모두 뒤흔들어주마.
윤들어주마.
저기도 말파이트, 나도 말파이트.
자, 뭐 도브나 이런 거 있으면 일단 무조건 하나 뽑고 시작합시다. 두보 베끼고요. 멈출 수 있는 힘. 오, 이거를 그냥 다 맞아줘요? 다 돌려보내는 뭐 그건가? 근데 그거 시코인데. 음, 저기도 기절인가요? 기절 그거 돌려, 돌려보내기. 까비 아깝소. 뭐 달려가요.
가위구만.
일단 달려가요.
파악은 끝났다.
오케이. 아하. 유성. 빠스.
아, 노력했는데.
띵. 또 거의 다 왔어요. 상대방 아마 그냥 턴 넘길 거고. 턴 넘기면 우리도 그냥 턴 넘기면 돼요.
콘서트까지 며칠 안 남았네. 그래, 할 수 있어.
그렇게 되진 않네요. 한 번 더. 아하.
상대방 일단 뭐 거부나 이런 게 없었던 걸로 확인이 됐는데 아마 다음 턴에 있을 거예요.
자, 오늘 팬 여러분, 이제 제 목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짜, 저게 너무 끔찍하다. 잡았는데 또 있어. 세상에 마상에. 뭐 가고요. 자, 이거는 뭐 그냥 무조건 씁니다. 그냥 관성이에요. 멈출 수 있는 힘. 맞겠죠? 안 막아요? 와우.
내 정신은 꺼지지 않는 불과 같습니다.
카르마가 뭐 어느 정도 활약을 펼쳐주지 한번 봅시다.
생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습니다.
돌디디 늘 가만히 있진 않죠.
달려가. 고! 오. 오? 야, 이걸 막았어?
한 옥타브 더 올려볼까?
와,
안녕, 바위곰 친구들.
이걸 막았어. 지렸다리. 와, 이거 어질어질하네요. 갑자기. 갑자기 게임이 알 수 없게 돼버렸네. 비웃고 있었는데 상대방 이걸 성공시키네. 와우. 돌려보내나요 또? 잉? 자리가 없으시군요. 넘어가요. 에어. 기절. 드르드르. 어차피 뭐 다음 턴에 우리 그냥 승부턴 거, 걸어야 돼요. 뜬뜬. 갑시다. 멈출 수 없는 힘. 고! 음. 거부. 멈출 수 없는 힘. 한 번 더. 어차피 이거 실패하면 끝나야 돼요.
우주류 기술은 스스로 발견해내는 거예요.
탈리야!
이 바위들을 움직여볼까요?
몰라, 일단 무조건 다 올려. 일단 다 올려. 필요 없다. 여기서 뭐 다른 거 뭐 고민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다 올려. 기절. 자리 없고. 다시 한 번 더 킬가.
금속을 다룹니다.
이걸 막어. 와, 뚫었다. 와, 개 힘들었네. 갑시다. 또 컨트롤 deck이네. 좋아요. 명소를 이렇게 바위타기 명소로 소환하는 게 최고 좋긴 해요, 솔직히.
사고는 완전 커다래.
완전 커다래. 일 대일. 오, 칩이 계속 나오는데요? 좋은데? 아, 알았어. 부셔줄래? 명소?
와, 여긴 정말 굉장한데!
<laughs> 못 부수죠? 칩.
여기도 나, 저기도 나.
상대방 당황하기 시작함. 한 번 더 칩.
사고는 완전 커다래.
딜 그냥 막아줄 거야? 와우.
짠짜라짠.
짠짜라짠. 어우.
잡혀버렸네.
음흠. 진짜 수 없지. 뭐 이 정도 이득 본 걸로도 만족합시다.
이런.
가사가 안 떠오르네. 뮤즈를 찾아봐야겠어.
음... 사실 말파이트를 지금 내기에는 애매한데, 아, 건너뛰기 일단. 애매해, 애매해. 바위타기 명소 하나 더요. 되게 특이하게 뜨는데 이번 판. 따란. 십으로 게임을 끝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본, 해봅니다.
나시라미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 돈 사주기.
끝. 음. 풀고요. 그냥 바로바로 달려.
간다 간다. 일단 킬각.
피할 것 같대?
음, 음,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장인의 길은 겸손함에서 시작되죠.
오케이. 야, 이걸로만 이래 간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딸리야. 끝이에요? 자리 하나 정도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넘어가요. 그대로 달려갑니다.
금속을 달굽니다.
야호.
너무 뻔한 공격이군.
음흠. 킬각이요. 야, 이렇게 킬각이라고? 야, 어그로성으로 달리는 거 지렸다. 어허. 음흠. 그래 그래. 킬각은 아니지. 까빠이.
아, 안 돼! 최선을 다해.
최선을 다해. 일 대 일 부족하네요. 단 일. 어허.
어딘지만 알려주세요. 제가 길을 만들어드리죠. 앞으로 전진! 지평선이 손짓하잖아요.
얍스. 아이씨. 솔직히 이걸로 레벨업 될 줄 몰랐어. 어우. 탈리아를 잡고 싶다라고 하는 상대방의 강한 욕구가 느껴지네요. 어우. 아파이터 레벨업이네. 드르드르. 잡, 잡으시겠죠 이거?
조명, 무대, 앰프. 좋아요. 시작하죠. 부드러운 분위기. 속았죠?
음흠.
머리 위엔 눈이, 발밑에는 비가.
음흠. 다시 또 왔어요. 와우. 상대방 드디어 세트가 나왔나? 네, 투, 네, 투.
상당한데? 드르드르. 왠지 상대방 다음 턴 막을 것 같단 말이죠.
원곡도 좋긴 한데 리믹스는 들어봤어?
어허. 도박. <laughs> 가져가봤자 뭐 다 필요 없을 건데. Go for level up. 아. 넘어가고요. 사실 이 정도면 그냥 달려도 돼. 멈출 수 없는 힘? 모르겠어. 달립니다.
날 따라 던지면 되지.
킬가. 일단 킬가.
어디 들어볼까?
설마 이걸 또 막어? 오. 오. 힐링 있어 지렸고요. 기절. 와우.
죄송해요, 아빠.
그거 알고 있죠? 잘 가요. 컷!
파이크는 아침잠이 많아. 조용, 조용.
후. 야, 아까 전에 어렵게 이겼는데 이번 판은 되게 쉬웠네.
와, 정말 완벽한 날이에요.